빛의 속도로 거침없이 질주하라. 다이나믹 하이웨이 덕송내각고속화도로. 본 사업은 이천십육 년 개통한 덕송 상계도로와 이천십삼 년 개통된 내각 오남도로의 단절 구간을 연결하는 민간 투자 사업으로 이천구 년 실시 협약 체결을 시작으로 이천십 년 법인 설립 및 실시 계획 승인, 이천십이 년 신규 출자자 변경 및 승인, 이천십삼 년 공사 착공 후 이천십칠 년 오늘 개통합니다. 본 구간의 통행료는 실시 협약상 천오백 원으로 책정되어야 하나 남양주시와 사업 시행자 간의 합의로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 일까지 한시적으로 삼백 원이 할인된 천이백 원으로 책정하여 이용자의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 덕송 내각의 개통으로 덕송 상계에서 내각 오남 십이 점 일 킬로미터 전 구간을 이용할 수 있어 진접 오남과 상계동이 가까워지는 새로운 길이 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남 수동이 개통되면 서울 상계동에서 남양주시를 가로질러 가평군 대성리까지 약 이십칠 킬로미터에 이르는 수도권 동북부의 동서간 고속화 도로가 완성되어 서울 춘천 고속도로와 국도 사십육 호선 정체 구간에 대한 대체 경로를 제공합니다. 덕송 내각을 통해 광릉수목원과 대성리 유원지 등 사계절 내내 다채로운 관광 명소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출발하십시오. 이제 주말에도 교통체증 스트레스 없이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. 보다 빠르게, 보다 편안하게, 보다 안전하게 수도권 동북부의 꿈이 시작되는 길. 덕송내각고속화도로. 감사합니다.